부산 경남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5등급 1200m 경주 8번 킹비드의 출발이 뒤처졌고 한가운데 6번 캐치더 빅토리가 좋은 출발, 외곽에서는 12번 킹엘리가 빠릅니다. 6번 캐치더 빅토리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12번 킹엘리가 2위로 따라붙고 3번 투투라임과 7번 뜨거운 만남이 3, 4위권, 9번 테이크 인디킹이 바깥쪽 5위입니다. 안쪽에 2번 라피도 퀸이 6위로, 7위로는 10번 오르다가 달리고 있습니다. 12번 킹엘리가 6번 캐치더 빅토리를 넘어서면서 선두에 나서 있습니다. 12번 킹엘리 선두에 6번 캐치더 빅토리 안쪽 자리를 잡으면서 2위권 7번 뜨거운 만남이 3위로 도약해 나오고 9번 테이크 인디킹 바깥쪽 4위로, 이때 좁혀 나오는 7번 뜨거운 만남과 6번 캐치더 빅토리입니다. 12번 킹엘리와 함께 3파전이 계속됩니다. 12번 킹엘리를 위협하는 바깥쪽 7번 뜨거운 만남과 안쪽에는 6번 캐치더 빅토리입니다. 페로비치 기수 함께하는 6번 캐치더 빅토리가 12번 킹엘리를 추격합니다. 서성훈 기수 함께하는 12번 킹엘리 선두 굳히기 나섰습니다. 이제 2마신 이상 벌려내는 12번 킹엘리와 다시 한번 힘을 내는 6번 캐치더 빅토리. 그러나 12번 킹엘리 선두 유지하고 있고 6번 캐치더 빅토리는 2위권, 4번 전설의 펀치가 3위까지 도약해 있습니다. 외곽에는 5번 모닝 썬더가 힘을 냅니다. 12번 킹엘리와 6번 4번. 12번 킹엘리 결국 단독 선두 유지한 채로 결승선 통과해 나갔습니다. 이번 경주 오랜만에 출전했던 12번 킹엘리 5개월 만에 출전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12번 킹엘리.